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한때 top을 지배했지만 이젠 픽률도 잡히지 않는 녹턴입니다. 그러면 대체 왜 녹턴을 아직도 하고 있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른 챔프를 하기엔 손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녹턴만큼 손을 덜 타는 챔프도 별로 없기 때문에 메타에 맞지 않아도 꾸역꾸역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상대는 피오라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극초반엔 할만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힘들어집니다. 초반 목표는 최대한 덜 아프게 맞으면서 삼 레벨을 찍는 겁니다. 삼 레벨부터는 점화와 함께 솔킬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맞으면서 미는 게 어느 정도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러려다가는 죽습니다. 패시브 회복량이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부패를 빨면서 체력을 유지해주지 않으면 쉽게 킬각이 잡힙니다. 패시브의 미니언 데미지 역시 절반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라인을 열심히 밀어줍니다. 이제는 제가 언급을 안 해도 두 번째 라인을 밀고 이 분 삼십 초 warding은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미드 싸움이 나서 구경하다가 대포를 놓쳤지만 저희 팀이 이 대 이를 이겼으니 괜찮습니다. 삼 레벨을 찍었다면 체력 차이가 조금 나도 킬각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을 걸고 그걸 막으려고 응수를 쓰는 피오라의 W를 다시 W로 막아주면 됩니다. 공속 증가 효과가 많이 크기 때문에 체력 차이를 극복하고 솔킬을 딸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의 텔은 뺐고 빅 웨이브를 박았으니 저는 텔을 아껴도 됩니다. 상대가 슬로우 푸시를 하고 있으니 덤비지 않고 라인이 당겨지기를 기다립니다. Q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Q 짤짤이 데미지도 쏠쏠하게 들어갑니다. Q를 앞으로 뺐으니 바로 킬각을 잡습니다. 점화가 없어서 조금 위험할 뻔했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벨이 올라갈수록 점점 맞딜이 힘들어지고 육 렙부터는 템 차이가 나도 맞딜을 잘 이기지 못합니다. Q스킬의 공격력 버프 때문에 철거 속도는 평캔기가 없어도 꽤 빠른 편입니다. Q스킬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만약 Q가 빗나갔다면 절대로 맞딜이 성립 안됩니다. 대신 미드에서 싸움이 났으니 바로 궁텔로 지원을 가줍니다. 최대한 빨리 게임을 끝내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싸움이 열리면 바로 참가해줍니다. 물론 인원수 체크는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그래도 갈리오와 알리스타가 좋은 호흡으로 더 큰 손해는 막았습니다. 항상 상대보다 빠르게 돌아다니면서 궁각을 찾고 게임을 빠르게 끝내는 게 목표입니다.
아! 팀원에게 용기를 줬으니 이득입니다. 솔로 랭크는 거의 무조건 먼저 돌아다니는 사람이 이득을 보기 때문에 채찍이 뜬 이후로부터는 빠르게 라인을 밀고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템은 발분과 선혈 중에 취향과 상황에 따라서 올리시면 됩니다. 글로벌 궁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이드 챔프를 카운터 치는 면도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이 아까부터 플레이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물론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은 녹턴이기 때문에 반쯤 터진 게임이라도 방심하면 안됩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관리를 하면서 한타의 합류를 바로 할 수 있는 게 녹턴의 장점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대놓고 추천드릴 수 있는 챔피언은 아니지만 원래 탑 녹턴을 하셨었거나 피지컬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